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부캐를 들어왔고요. 요즘에 그런 얘기가 많아요. 300억, 400억인데 어느 팀을 해야 되냐. 그럼 저는 이제 항상 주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8차가 패치가 된 이후에 제가 주공으로 해본 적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게 확실히 주공이 좋은지, 이 400억으로 주공보다 더 좋은 팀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약간 분석을 하고자 이번에 주공으로 팀을 좀 깔끔하게 맞췄다라는 거. 지금 약간 보시면 약간의 구단가치가 올라간 만큼 유카로 많이들 영입을 했습니다. 돈이 없으신 분들은 은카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와, 이게 진짜 국밥 아닙니까? 거의 한 20년 묵은 국밥집이야 진짜로. 전설로 내려오는 그런 국밥집. 과연 지금의 주공 공식 경기에서도 잘 먹힐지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자구. 네드베드! 아씨. 아, 까비. 아, 맞고 나갔구나. 씨, 안 맞았으면 골이었겠는데? 빨라. 하면스. 여기 줬다가 여기 차근하게 줬다가 뒤에 줬다가 위에 줬다가 아래 줬다가 아래로 또 주고. 자, 요 네드베드 급여 어떻게 막을 건데? 반대 브레메, 세라드, 에우세비, 어? <laughs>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. 주다리 주다리 주공의 아다리. 주다리 한번 싹 스근하게. 스티븐 제라드. 여기에 에우세비오의 제라드네요? 와우 와우 와, 반데르사르. <laughs> 이거지. 이게 고급이었잖아. 핑크 패스. 이건 어때? 어떤 간다. 스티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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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그렇지. 이건 어때? 와! <laughs> 까세레스 점프 높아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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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! 아니, 왜 이렇게 잘 막냐?
그렇지. 이건 못 막지. 발락. 말리니 노파울이죠? 갑니다. 제비, 에우세비, 에우세비! 하단. 에우세비오! 까세레스. 그렇지. 그렇지. 호나우두. 한국팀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Boy, that you put me through, I give it all to you. I do it all for you. Maybe
빵. 기절. 띵크 패쭈. 메모리. 어때? 띵크 패쭈로 날라오니까 그냥 당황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해버리겠지. 여기. 여기. 투. 투. 에우세비오. 그렇지. 이것이 바로 띵크 패쭈. 오케이, 반대로 사르. 삭. 여기. 반대 시원하게 열어주면서 크로스 올려주면서 메모리. 여거야. 생기고 나서 좀 약간의 그런 렉이 있는 게 아닐까요? 지금 저도 살짝 그러거든요. 하지만 우리가 누굽니까? 이겨내야죠. 그렇지. 로드 굴리죠? 위기 다음, 위기 다음 기회다. 이게 때리는 타이밍도 중요하거든요. 그걸 알면 제가 알겠습니까? 그렇지. 스티븐 제라드. 띵크 패스 어때? <laughs> 나 이거
And it's not like we need them.
이건 어때? 에우세비우! 뭐야? 뭐야? 피컨. 반데르사르. 아, 팬가입은 해야지. 그렇지. 띵크배소! 악! 가져와. 어디서 나한테 심리전을 하는겨? 어디서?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. 이건 안 돼요. 슈, 슈, 슈. 왜 그래? 뭐야. 한국 잡는 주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 돼! 그렇지. 박주영은 말디니 선에서 컷! 슈르륵. 여기죠! 아, 이걸요? 잘 막았고. 왔다. 여기요. 야! 아, 얘 왜 아까부터 자꾸. 와, 진짜 큰일 났다, 이건. 이건. 왜요? 아르르! 아르르! 아니, 아르르! 아, 오케이! 똑같아, 똑같아. 네, ZA. 키컨 안 해? 아, 이거를, 제비야. 아이, 진짜 이거 뭐해? 아이, 여거지. 야, 이거를? 아. 간다. 심리전의 대왕. 방부차기. 그렇지. 어! 어! 아, 왜 안 막아? 와, 아니, 이게.
피파온라인4 키보드 시체 피파하는 상인TV Now 지금 구독하세요.